완전 작은 컵.
해야지.
그거 한 박스가
수염이 없네 나카무라.
그럼 칸에 6개씩. 근데 요즘에 참말로 설거지하니까 자주 깨져.
한잔해. 현재 시간 2시 20분.
쨍그랑하더라고.
그렇지. 이렇게 보여줘요, 저는.
간다고 해, 그러면. 저거들은 못 먹어서
원래 이거 소주 까고 이렇게 했어야 하는데, 씨.
안 돼.
누가 보면 못 자른 줄 알겠네.
처음인데?
아, 못 자르도 상관없어. 그냥 알아서 봐. 뭘 아는 게.
할부라고. 진짜
출연 단골이구만.
어? <laughs> 네 취향 단골이지.
야, 돈 줘.
다시 수염 기르고 있으니까요. 기다려. 나 안 잡히네 이제. 아, 이제 안 잡혀.
진짜 부글부글. 다 떨어는 노래도
완전 먹어.
그래서 언니한테
눈 뜨면, 나는 눈 뜨면 밤 7시. 지금이 저녁.
말고 그냥 노인네들 그냥 차 마셔. 야, 우스개로 그랬다고 진짜 머리가 이래.
아,
어,
그냥
지난번
농담 같았나 봐.
왜?
그래갖고
다시 나오고 싶어? <laughs>
아,
아니, 안 줘, 안 주라고.
근데 진짜 이 나이로
저 좀 해봐.
아니 나와.
사람들이
이렇게 한다고?
나 이거 다 이거 있어 집에. 나 이렇게 나와야지.
동네 오다가다 병이시잖아.
앉아 딱.
다 쓴 건데 그때 미안해.
아, 내가 나와야 한 게.
당대가시. 언니가 삶아서
따로? 다 마신 거야?
어?
거기서 먹었는데
다 마신 거야?
어.
괜찮아.
됐어.
그래서 언니가
조만간에 나카무라TV는 이번 주 명절까지만 찍고 이제 못 찍어요.
언니도
나 이제 다른 데로 일하러 가니까
언니 그러면 언니가 나보다 4살만 더 들어 오빠가
이해하시고. 아니, 밤에 찍으면 되겠네. 일 끝나고.
고 근데 언니
생각부터 해.
그지?
성격 좋아하고 나보다 3살
짭짤이. 저기 메추리.
그래서
이거 뭐냐? 미나리냐? 시금치냐?
이렇게
어?
시금치.
뭐라고?
언니
미나리도 아니고 시금치도 아닌 것 같아.
이 사람은 할아버지들은 죽죽은
미나리.
뭔 미나리야.
인간들이
미나리
미나리.
같은 젊은이들이 올 때는 저도
향이 하나도 안 나는데.
미나리.
요즘 못하니까 그거 아니고
미나리야?
이건 느타리.
쪽파.
내가 뭐 하는 사람이고 자기만
그지? 미나리 아니야.
쪽파 같은 쪽파.
난 미나리 귀신인 줄 알았네.
진짜 얼마나
미나리 향도 하나도 안 나잖아.
미나리.
미나리 이렇게 생겼다고?
그래도 괜찮잖아.
이파리가? 병신아? <laughs>
이게
미나리 향도 안 나는데?
맞아, 쪽파 맞아. 예, 파.
그래, 미나리도 아니고 그것도 아니라고 했잖아.
이거 갖고 다니면 되지.
보자.
또 그렇지. 그렇게 말을 하면
<laughs>
아, 짜 배고파.
아니야, 나는 야, 나는
됐잖아.
이모,
말로만 걸 잘했어.
밥 하나 먹어.
이거 밥도 줘요?
노래 하나도 못 알지?
저거 뭐 쪽파에 저거? 파는 쪽파, 쪽파.
말로만 걸 잘했는데 우습게를 언니가 때문에 어제 그래서 언니 그 다음에 나는
저거 파 여기 안에 나물 파. 아, 나물. 아, 부추요, 부추라고?
어디로
어, 다 틀렸네?
<laughs>
<laughs> 아, 맛있어. 다 틀렸어? 부추네?
어.
어?
그건 노래 한 시간이 안 돼.
응?
그냥 씩 지나가.
아,
부추를 이렇게 우리는 거좀 안 먹잖아.
언니는 내 성격을 이미 파악하고 있어. 언니
음,
응?
잡죠.
지역마다 틀린 게.
음.
맛있는데? 근데?
있으냐?
어, 좀 짭조름해서 해.
내가 그냥 농담으로 농담이거든.
이모가 간이 세.
언니 어제 처음 봤어 언니.
경상도야.
이모도 술 드셔서 간이 세다고.
오라버님들 때문에 백숙 어떻게
음식이.
아, 어떻게 편집을 해야 편집을 못한 게 이거 끊고 찍고 끊고 찍고 못한 게 생방송이니까.
얻어먹어도 언니야. 그러면 나이트 저녁 꿀 때리죠. 그랬더니 동생
예?
그냥 해, 그냥
오라버님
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하고 한 10분 되면 올리고
내보내. 싫어.
성격을 장사하기 때문에 근데 내가 가식 없다는 걸 본인도 알고 언니 너도 뭐 나 언니 그렇게 웃었어.
나중에 또 지금 재미가 없잖아. 원래 지금 안주가 나와야 메인이 나와야.
이렇게 찍으면 안 돼.
그렇게 언니 웃으라고 언니는 웃었어.
근데 아까 이렇게 올렸잖아. 그치?
농담으로 장난으로
잘 나오잖아, 이제.
응?
뭐 화장실 가면서 언니 화장실 언니 진짜 어제 찍은 게 준 거다 언니.
아유, 쓰났어.
자, 또 먹어.
어?
또 먹어요.
뭘 또 먹어, 이 미친놈아. 나 지금 어?
엄마.
내일 1시에 비빔밥 먹으러 가는데 이러면 못 먹어 또.
그거 모르는 사람들 입장 나 진짜 언니한테 내가 말하고 갔어.
진짜 네 표정을 한번 보여주고 싶다.
그냥 미안하지만 어깨하고 싶은 사람 있으면 언니야.
소주 먹어.
나는 너도 못해. 노래 너도 못해.
이게 미나리 아니에요?
아, 안 돼. <laughs>
웃으면서 언니 나이트
이게 그거예요?
아, 똑바로 대고 이게 뭘까?
꿀 때리겠습니다.
아, 아까 다
이게
어제 처음
들었어.
뭐야, 이게?
만났는데 언니한테 그랬어.
자,
근데 언니가 뭔가 성격이 멋져 보여.
이게 뭐냐고 물어봐. 이게 뭘까? 부추.
근데 성격이 내 거야. 어제 닭다리 먹었는데 불 꺼버려.
이 부추. 쪽파도 아니고?
깜빡이야.
<laughs>
아,
나보다 더 주인 같게 한번 내려놨어. 왜냐면 방향이 가서 자는 거야. 6시에 엄마 집 갈 거야. 그리고 언니 집에서 1시간 만날 건데
어우, 쓰지?
아, 나 죽어야 돼.
어디 먹고 나 거기지?
이 술이 나를 먹는 거지.
근데 언니 집에서 뭔데 우리
한 병 클리어.
우리는 그냥 너무 점잖고
이거 먹고 1탄 끝.
하고 언니가 동생이야.
이거 먹고 1탄 끝. 그리고 또 안주 나오면 바로 또 생방으로 찍어서 바로 또 올리고.
언니가 오뎅탕 끓이는 것도 가르쳐주고 언니가 이것저것 바리바리를 가게 싸고서 이것도 인연인데 우리 동생 가게라서 맞아.
아우, 나 쓰네. 아, 나 좀, 아싸, 씨.
오빠는 내 오빠도 그러지만 언니 오빠도 그러잖아.
나 술,
사라진다. 만난다 언니가 딱 한참 먹더만 이상하더라. 그러니까 미안해. 어머니 부탁한다.
내 유튜브는 안 웃기는 게 웃긴 거예요.
너 괜찮아. 그냥 대고 뜯겨 있는 데 있어. 너 괜찮아.
안 웃기는 게.
너 진짜 죽어버리겠다. 그냥 불안해야겠어. 이거 뻥 아니야.